이제 3회 말 이수초 공격입니다. 6번 선수 3인째 투구 들어갑니다. 이 선수 1, 2회 투구수가 많기 때문에 이 선수 지금 이번에 좀 투구 공략을 해서 타격! 아, 유격수 땅볼. 초구를 낮은 쪽을 공략을 했네요. 아, 좀 한두 개 정도는 봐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 초구를 공략했어요. 이 선수 지금 3인째 투구 들어가기 때문에 좀 지쳤을 거거든요. 충분히 보고 해도 됩니다. 그렇죠. 깊었죠. 초구볼. 아, 1회에는 1, 2, 3번이 3자 범퇴로 물러났는데 중심 타선 잘 치는 선수거든요. 이번에 좀 공격이 나와야 됩니다. 2, 3번. 낮은 쪽. 그렇죠. 잘 봤어요. 자, 두 볼. 아우, 직구. 아, 이번에는 뭐, 안 건드리기 잘했습니다. 좋은 타구 나오기 힘든 코스였어요. 자, 두 볼에 원 스트라이크. 타격! 아, 김지영 선수가 타격이 좀 스윙이 힘이 없네요. 부상 탓인지, 아, 몸이 좀 힘들어서 그런 건지, 스윙이 좀, 자신이 없는 스윙이 나오네요. 아, 좋을 때의 모습이 아니네요. 김지영 선수. 네, 유격수 땅볼로 떨어집니다. 3번 타자 민종현 선수 2사에 주자고요. 초구 스트라이크. 아, 파울볼. 민종현 선수 체력적으로 여름에 상당히 좀 힘들어 했는데 좀 회복이 돼야 되는데 스윙 자세로 봐서는 스윙이 좀 힘이 없습니다. 자신 있는 자기 스윙 해야 되는데 볼카운트는 좀 투 스트라이크로 몰려 있고요.
힘있게 힘있게.
타격! 그렇죠, 그렇죠! 이거죠, 이거죠! 이거죠! 갈랐습니다, 갈랐습니다! 갈랐습니다! 그렇죠! 2루까지는 가죠! 2루까지는 여유있게 가죠! 그렇죠! 민종현 선수 타구! 아, 이런 타구였거든요! 아, 벼락 같은 스윙! 2루타, 좌중간 2루타 치는 민종현 선수! 아, 이런 스윙, 원하는 스윙이 나왔네요. 두 번째 파울볼 나올 때는 상당히 힘이 없이 쳤는데, 두 스트라이크 이후에 이런 타구를 만들어냅니다. 기본적인 야구 센스를 가지고 있는 선수에서 4번 타자 박가랑 선수 첫 타석에서 안타 치고 출루했었고요. 빠졌어요. 안타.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아, 우리 보드 박하랑 선수 2타수 2안타. 아, 타점까지 올려줍니다. 박하랑 선수 오늘도 여지없이 맹활약 펼쳐주고 있습니다. 아, 좋은 타격.
박씨들 난리 났어. 어.
아,
또 박씨야, 박창민이.
박찬민 선수, 아, 박하랑 선수.
타이밍. 타이밍.
지금 힘 빠지고 딱 상황에 장타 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요. 제대로만 걸리면 장타 나오는데, 아, 땅볼! 아, 6땅볼로 아웃돼서 추가 득점 1득점하고 3대1로 마무리됩니다.